Ready, go!
우리 이거 판지 2달밖에 안 됐어요. 두 달밖에.
야, 두 달 90%가 노래져갖고, 씨, 맛이 갈 정도인데, 컴퓨터요.
네.
고장나는 거 이거 저거시기 영다고.
<laughs> 왜 말이 흐려져요? 자, 요 컴퓨터는 아까 그 봤던 컴퓨터고요. 저희 매장으로 가져왔습니다. 보드도 없고 보드가 없어가지고 저희 매장으로 가져왔어요. 요거를 뜯어서 청소도 하고 보드도 바꾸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컴퓨터가 일단 문제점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CPU 팬 고정 다리가 부러져서 빠져버리는 상태고요. 그래서 CPU 팬은 새 걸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후면 USB가 전혀 작동을 안 됩니다. 전면은 작동이 되는데 후면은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파워 케이블이 파워가 작동은 되는데 굉장히 높은 볼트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파워를 연결해도 작동을 하질 않아요. 저희가 요거 파워를 바꾸고 메인보드 바꾸고 CPU 팬을 바꿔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해를 먼저 해야겠죠. 형님, 이거 팬을 뜯어 가지고 다 닦아낼 거거든요. 이렇게.
5V가 하이 하이로 나옵니다. 요거는 뭐 파워 고장이라고 봐야겠네요. 마우스가 여전히 안되네요. 키보드도 여전히 안 먹고요. USB는 죽은 게 확실하네요. H410M DS2V인데 요 보드가 저희가 재고가 없기 때문에 H410M HDVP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마우스 정상적으로 움직이고요. 네, 키보드 정상적으로 잘 움직입니다. 아까는 키보드도 마우스도 다 안되는 USB 후면 포트만 고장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메인보드 바꾸고 정상입니다. 자, 이걸 이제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마우스와 키보드가 안 됐거든요. 100F 16기가 정상 인식. 죄송합니다. 선을 하나 안 꽂았습니다.
잘해.
네, 알겠습니다.
감독하는 거 어려워.
네.
누가 그 얘기 하더라고. 감독하는 거 어렵다고.
한참을 더 걸죠.
응.
이쪽에는 많이 나와요?
이거 나오자 이거.
또 AS 보낸다고 얘기했지.
그리고 AS 보낸다고?
네, 보내야죠.
아씨, 기름기 다 묻은 거 뭐예요 하면서.
겉으로 보면 멀쩡해.
야, 선수들이 씨 어디
겉으로 보면 멀쩡해.
그 겉에 보면 멀쩡하니 딱 가면 이제 그 사람들이 기름기 묻은 걸 지금 AS 보낸 겁니까? 딱 그러면.
기름 묻으면 어때서요?
응?
일단 우겨봐야지. 우겨보고 안 된다고 내놓으라고 해야지.
좀 내놓으라고 그래 이거는.
작업비는 받을 거예요. 근데 부속가공 우리 이거 판지 2달밖에 안 됐어요. 2달밖에.
야, 두 달 90%가 노래져갖고 씨 맛이 갈 정도인데. 아니, 언제 보면 얘기했고 사장님 하면서 얘기 한번 해야겠구만.
뭐라고 얘기하려고요?
응? 컴퓨터요 하면서 얘기해야지 뭐.
컴퓨터요 하면서 뭐라고 하시려고요?
응?
얘기해봐요.
컴퓨터요 고장나는 거 이거 저거시기 한다고.
네. <laughs> 왜 말이 흐려져요?